안녕하세요. 글토닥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3가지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돈이 없으면 인간다운 삶을 살기 어렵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은 우리의 건강, 행복, 인간관계, 그리고 성장의 기회까지 제한시킵니다. 그렇기에 저는 누구나 부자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사치와 허세를 위해서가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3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특징들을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누구나 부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입니다. 1. 쓰는 것보다 버는 일이 더 재밌다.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은 소비보다 돈을 버는 과정에서 더 큰 재미를 느낍니다. 이들은 돈을 쓰는 데서 만족하지 않고 수입을 늘리고 불리는 일에 몰두합니다. 돈을 버는 일을 게임처럼 여기며 창의적으로 접근하죠. 예를 들어 워런 버핏은 어릴 때부터 신문 배달로 돈을 벌고 그 수익을 주식에 투자하며 돈을 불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그 과정을 즐기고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반면 돈을 벌기 싫어하고 소비에만 초점을 맞추는 사람들은 경제적 어려움에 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소비 중심의 삶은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신용카드로 지출을 감당하다 빚이 쌓이고 빚을 갚기 위해 얽매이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돈을 벌고 불리는 재미를 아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일을 즐기고 그 일을 통해 얻는 보람과 성취감으로 삶의 동기를 찾습니다. 2. 쓸데없는 만남을 줄인다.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만남이나 사교 활동을 줄이고 자신의 목표에만 집중하죠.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를 예로 들어볼까요? 그는 하루를 5분 단위로 계획하며 불필요한 회의나 사교 모임을 최소화합니다. 대신 자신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에 집중하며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물론 이런 삶이 냉정하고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시기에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아끼고 중요한 일에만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저 역시 사교 활동을 줄이고 글 쓰는데 집중한 덕분에 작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집중력은 분산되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당신의 에너지를 목표에만 쏟아야 합니다. 목표 중심의 삶이야말로 부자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3. 받는 것보다 주는 일이 더 즐겁다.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은 나눔의 가치를 알고 실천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며 더 큰 기회와 풍요를 끌어당깁니다.
빌 게이츠와 마크 저커버그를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거대한 재산을 기부했지만 여전히 부자 순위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나눔이 단순히 자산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기회와 협력의 가능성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경에서도 먼저 주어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시대를 초월한 진리입니다. 먼저 베푸는 사람은 결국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나눔의 태도는 단순히 경제적인 이익을 넘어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확인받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소개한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쓰는 것보다 버는 일의 재미를 느껴야 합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는 불필요한 만남을 줄여야 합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일을 즐길 수 있는 영적인 성숙이 필요합니다. 부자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닙니다. 원하는 삶을 살고 자신만의 가치를 실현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